오늘 스킬 강화까지 아주 마무리 질게요, 형들. 15개 있고, 15개 있고, 소석 86개 있고. 아, 오늘 소석 여기 딱 2개 열고 딱 스킬 강화 3렙 딱 이거 마무리 짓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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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그랬으면 좋겠다. 15개로 그래도 좀 할만하지 않을까? 개대진부터 까보자. 아, 나도 생전설 같은 거 안 나오나 형들? 생전설 하나만 주세요. 저도 개대지에서 생전설 나오는 거 한 번 나온 적은 있는데 그것도 이동 캐릭에 나왔거든. 이동 캐릭에 2000 다이아로 하나 샀는데 그 개대지에서 전설이 나왔어요. 그래서 한 번 돌려서 달질 뽑은 캐릭이 있거든. 그 뒤로 한 번을 못 보네 이거. 그러니까 자연산 전설 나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. 이왕 나올 거면은 여기 이런 증대로 나와라. 빨간색, 그렇지. 이왕 자연산 나올 거면 차라리 증대 나오는 게 낫고, 다른 거 줄 바에, 아니 다른 것도 좋고 아무거나 줘라. 또 하나 남게 또 아쉽게 이러면은 하나 또 뽑고 싶잖아. 아, 맨날 이래 변신. 저거 전설 뜨면 된다. 전설 뜨면 돼요. 여기서 모든 게 다 용서돼. 나도 100% 전설 한번 줘라. 딱 봐도 없네. <laughs> 이거는 누가 봐도 없잖아. 씨, 드슬한한데. 아이씨. 아, 하나 존나 말이 없네 이거. 이거 어딜까? 형들도 한번 숫자 한번 써주세요. 제가 그거에 한번 골라볼게요. 수호성은 뭔가 자신이 없어 나는. 그렇지, 첫 바다로 33 가보자. 24, 바로 가. 그냥 만원. 32, 바로 가. 잘못될 것 같은데 잠깐만 신중하게 가자. 야, 좀 깊어지는데? 1, 2. 야, 씨, 이거였네. 아, 이 그지가. 야, 씨, 뭐 벌써 다 썼어, 수호성. <laughs> 내 봉축 200장 어디 갔냐? 어? 아, 거지 같네 진짜. 내 200장 어디 갔어 한순간에. 이거 한 방에 열면 되잖아. 아직 두 번 기회 있으니까. 그래, 1대1 아니고 그럼 마지막 다시.
아니네. 뭔가 아쉽네. <laughs> 안되겠다. 이거 룬이나 한번 질러보겠습니다, 형님들. <laughs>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점점 갈수록. 29% 확률이니까 이거는 떠줘야지. 덱스 하나 오르면은 그 도펠 변신에도 방어 하나 오르거든? <laughs> 아이씨, 아이씨, 너만 믿는다. 아, 짜증나. 그렇지. 아, 야, 이건 쉽게 떴다. 아, 다행이다 진짜. 씨. 이거 3렙 만드는데 좀 빡세잖아. 오케이, 이거는 그나마 다행이고 갑시다. 여기에서 목표는 3렙 다 만드는 거예요. 아까 말한 대로. 그러니까 그렇지. 잘 떴고 이것도 연타로 가자. 아이씨, 까비. 뭘 왜 이렇게 잘 떠, 형들. 날린 게 몇 갠데. 이씨. 아, 제발 이거 딱 3렙 딱 만들면은 이것만 떠줘. 제발. 아이씨. 아이, 장난하지 말자 진짜. 그렇지. 아, 이거 나는 3렙 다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이걸로. 뭘 할까? 이걸로 하자. 아니, 투사를 뭐 하는 사람이 뭐 많아야 뭐 알지. 물어본 내가 바보지. 그렇지, 나이스. 오케이, 마지막에 떠서 다행이다. 오케이, 그럼 이거 하나 남았으니까 이거면은 선빵하긴 했지. 잠깐만, 이거 수호성, 아니 수호성이 아니라 이거 열어볼까? 경험치 10%? 7만 포인트 있는데? 어우, 나이스, 좋다. 나이스. <laughs> 야, 느낌 딱 왔다. 10%, 그렇지. <laughs> 아, 러시하고 싶었다고. <laughs> 아이, 좋았고. 2200만 먹었다가 2300만으로 늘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아, 이제 형님들 마음의 안정이 됐어요.
야, 뭐야? 야, 이거 잠깐만. 야, 이씨, 179장을 올렸다고? 아니, 잠깐만, 좀 나눠 올려주면 안 될까, 형? 갑자기 이렇게 살려니까 부담되네? <laughs> 어? 아니, 잠깐만, 형님! 아이, 사자, 그래. 아이, 그래. 내 250다에 올리라 그래서 했는데, 그래. 9번 도전. 9번 도전인데 이거 설마 못 열면은 저 바로 빡종할게요. 가운데 거, 오케이, 거. 일단 실패. 또 뭐, 두 번째 끝. 오케이. 형들이 원하는 거 다 눌러줘요. 그렇지. 일단 실패. 3의 1. 그렇지. 갑시다. 3의 1. 일단 실패. 1, 7, 1, 2, 3, 4, 5, 6, 7. 그리고 이 마지막 거 갑시다. 그렇지. 날랐고요. 이거. 야, 슬슬 쫄린다. 이거. 아니, 설마. 아니, 형들 좋진 않아요. 아이, 뭘 샤샤샤야 좋진 않어. 야, 100만원 날렸는데 저 하나 뚫었다고 또 좋네. <laughs> 아이씨, 이놈의 개돼지 근성 진짜. 아, 수호성 이제 진짜 딱 이거까지만 나 절대 안 산다 진짜 봉축. 만약에 형님들 내가 이거 3개 열고도 봉축을 산다, 내 손가락 잘러 송이야. 아, 이제 좀 캐릭 좀 세졌으니까 형들 잠깐만 나 한번 마족 가서 좀 까불어볼까? 3시간 있는데 캐릭 좀 세졌잖아 이제. 어차피 혈 없어서 지금 도펠 하나 안 하나 똑같아요. 뭐야, 투망 떨어져. 뭐야, 탑 지옥이 왜 있어? 야, 다른 애들 덤벼봐. 이.